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9월 4일이고요. 네, 시노펙스 들고 와 봤습니다. 자, 일단 오늘 주가 추가적으로 4.5%가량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 이유는 코스닥이 오늘 4%가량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은 이때 반등 나왔을 때 있죠. 9월 2일 날에 9월 2일 날 반등 나오면서 8,000원 이 저항 라인은 터치해줬지만은 아직까지는 우리가 긴장을 놓쳐서는 안 된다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자리 어디 우리가 6,800원까지는 러프하게 좀 열어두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일단은 이 자리까지는 찍고 나서 올라올 준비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왜 6,800원을 이런 지지 라인으로 봤는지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야겠죠. 이게 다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이유가. 자, 이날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이날 윗꼬리 자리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항 라인 걸리면서 한번 걸쳤다가 다음날 다시 한번 더 상승 나와주면서 한번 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순식간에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줬어요. 사실상 원래는 이 8,000원 라인이 강한 지지 라인이고 6,800원 라인은 엄청나게 강한 지지 라인은 아닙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도 우리가 충분히 지지 라인이라 생각할 수가 있고요. 이 다음 라인은 완전히 바닥 라인이에요. 사실상 4,000원. 네, 사실상 4,000원까지 올 이유가 없습니다. 시노펙스가. 네, 그럴 이유는 없기 때문에 일단 제가 보는 자리가 6,800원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V자 형태로 올라가는, 자, V자 형태로 올라갔다가 여기 9,000원짜리 저항 맞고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자, 이런 식으로의 W자를 그려가면서 주가를 상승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현재 보시면은 계속해서 외인들 매집하는 그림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벌써 120만 주가량 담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뭘 할 수 있다? 아, 지금 현재 외인이 꾸준히 담고 있는 이유가 제이스가 말한 대로 누를 때마다 개인들의 손절 물량 받으면서 매집하고 있구나를 아셔야 돼요. 자, 이 자리 9,500원에서 12,500원 자리, 이 자리에서 물론 흔들기를 많이 했어요. 흔들기를 많이 했지만 문제는 여기서 물렸던 개인들의 물량들이 아직도 뭐예요? 손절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 또한 오늘 지수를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네, 기억하시는 분들은 하실 거예요. 제가 매일매일 시노펙스에 대한 대응을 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종목을 하도 많이 찍다 보니까 드릴 수 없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가끔씩이라도 오늘같이 이렇게 급락 나온 날 아니면 반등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하락 추세 끝이 나지 않았다 말씀드렸고, 오늘 라인은 뭐다? 추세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가 맞기 때문에 6,800원까지는 러프하게 열어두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확실하게 시노펙스에 대한 대응 받으면서 같이 한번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4920-3948로 신호라고만 네, 남겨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드릴 건데요. 네, 만약에 텔레그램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네, 신호 그리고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대응 전략 자료, 그 다음에 보고서 여러 가지도 있죠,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같은 거 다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한 번씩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쨌든 그런 내용들을 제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께 시노펙스에 대한 대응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아직도 내가 제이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 하면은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들 꼭 좀 한 번씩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